자, welcome my friend. 안녕하세요, 재넌입니다. 자, 오늘 할 컨텐츠는 72시간 동안 과연 친구한테 라면을 먹였을 때 과연 친구의 몸에는 어떤 반응이 일어날까라는 컨텐츠를 해볼 겁니다.
제가요?
네. 아, 20만원!
빨리 가시죠.
<laughs> 라면 끓이고 오는 거 봐.
우와.
야, 불었는데? 우와. 근데 맛있긴 해 보인다. 나도 먹을래.
아, 안 돼요. 라면 안 됩니다.
그래, 안 먹을래. 교촌은 또 특제 소스가 있어가지고.
진짜 존나 맛있겠다.
<laughs> 아니, 너무 진심력 아니에요?
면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간단하게 뚜껑도 먹었다. 왕뚜껑으로 삼행시 한번 하시죠. 왕. 왕.
자지. 아, 감사합니다.
싹싹 비워 먹으셨네요.
아니, 이게 끼를 먹었는데 아직까지는 뭐 원래 라면을 좋아하기도 하고 치킨 냄새 맡으면서 라면 먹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. 아, 이거 하나 먹어.
포장해주세요, 이거.
제목.
현재 시간이 12시 정도 됐는데 이제 주영이가 이제 라면을 또 먹어야 되기 때문에 저도 이번엔 좀 고통을 함께 해주려고.
근데 이상하게 그게 있어. 약간 내가 먹고 싶으면 먹겠는데 이렇게 억지로 먹으려니까 이게 또 약간 안 들어가네. 아, 먹기 싫어. 씨.
아, 더워.
건배.
아우, 야, 이 더운 날씨에 라면 먹는 건 진짜 죽음을 선택하는 게 낫겠다.
이열치열 황치열. 라면을 먹고 있잖아요, 육개장.
네.
육개장으로 삼행시 한번 가시죠.
또요?
육.
유두. 나 얼음 넣어서 먹을래. 어? 형은 그런 방법 있었잖아.
돌았네.
냉라면?
어, 냉라면 먹을 수 있잖아.
저도 한번 먹어볼래요.
이렇게 더운 날씨에는 이렇게 얼음 같은 거 넣어가지고.
그냥
이거 뭐야? 맛있어 보이는데?
얼음 그냥 덩덩 띄워가지고, 그냥 덩덩 띄워가지고 냉라면. 면은 다 먹었습니다. 면은.
아, 이제
근데 이거 국물 아 남았네? 아 씨.
저희가 마지막으로 갈비집을 왔는데요. 라면집이 일본집밖에 없어가지고
또 안타깝게 여기 고깃집에 이제 라면을 안 팔아가지고.
그래서 제가 또 준비를 해왔죠.
좆됐네.
드셔야 됩니다.
뭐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기도 하지만 예.
어때?
그 백종원 선생님이 그 된장 라면이라고 만드셨잖아요.
어? 진짜 그 정도야?
그거랑 맛이 전혀 다릅니다. 이게 오늘 첫 끼였잖아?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어.
어? 이거 맛있는데?
그러니까 첫 끼였으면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어.
이거 된장찌개 라면 같은데? 아, 지금 탄 거 아닙니다. 이거 문신이에요? <laughs> 땀이야? 안 되지, 안 되지.
안 되지, 안 되지.
잘 익은 거에다가 면을 다 담아가지고.
아니 뭐야? 그냥 상큼한.
아, 타겠다.
응. 근데 고기 걱정하지 마.
아, 탄다고 이 새끼야. 탄다고 이 새끼야.
그래도 면은 다 먹었네. 더 먹을 수 있겠어? 내일도 아침에 먹어야 되는데.
아니, 뭐 내일 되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오늘 하루 종일 너무 많이 먹어서. 좀 해장을 하고 싶은데 그 라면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<laughs> 새끼들이 여기다가 두고 잤나 본데 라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뜨거 씨. 보이세요? 두 번째 날 아침으로 또 라면을 먹게 되는데 또 하루 지나니까 먹을만한 것 같기도 하고. 유튜브 좀 보면서 벌써 6시네? 저녁이네? 왜 안 깨웠지? 뭐야?
어?
야, 6시인데 왜 안 깨웠어?
집에 안 갔어.
이거 컨텐츠 해야지. 컨텐츠? 응.
원래 우리 72시간 콘텐츠인데 아침 점심에 안 깨고 저녁에 깨가지고 끝났지. 나 그러니까 술 좀 작작 처먹으랬지.
그럼 이건.
어? <laughs> 그거 왜 먹은 거냐?
야, 그 재민이는?
재민이 갔지.
좆됐네.
끝!
야, 정말 진짜 끝이야, 그러면?
끝이지.
진짜 미안한데 그럼 차비라도 주면 안 되냐?
어?
<laughs>